<laughs> 자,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화산 지형 이야기를 했고요. 이제 이번 시간에는 카르스트 지형 이야기 할게요. 자, 카르스트 지형은 이제 석회암이라고 하는 성질이 되게 독특한 암석 때문에 만들어지는 이제 말로 독특한 지형을 카르스트 지형이라고 불러요. 자, 카르스트는 옛날 유고슬라비아라고 하는 나라의 지역 이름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예를 들면 경기도 뭐 그런 식인 거거든요. 그래서 그 하필이면, 하필이라기보다는 그냥 우연히 그 카르스트 지역에 석회암이 되게 많았던 거고 거기에 독특한 지형이 발달하다 보니까 그냥 얘가 이제 이렇게 명사가 돼버린 거죠. 됐죠? 아무튼 그래서 카르스트 지형은 석회암이랑 관련이 있다. 자, 그러면 석회암은 어떤 특성이 있냐? 얘가 설탕처럼 뭐 굉장히 빨리 물에 녹는 건 아니지만 오랜 시간이 지나면 물에 녹아서 없어져요. 자, 그래서 이걸 화학적 풍화라고 당연히 하고요. 자, 이걸 또 뭐라고 그러냐면 용식이라고 불러요. 외우시면 돼요. 용식이라는 말이 한국지리 시간에 나온다. 그러면 석회암하고 관련이 있는 거고 카르스트 지형을 말하는 거다. 자, 용식은 뭐냐면은요. 용액 할 때 용이에요. 용액은 뭔가 녹이는 액체잖아. 그리고 식은 침식할 때 식이에요. 그 녹여서 침식된다, 녹여서 좀먹는다. 이제 그런 뜻이거든요. 화학적 풍화다. 자, 그러면 물어볼게요. 자, 여러분들 화학적 풍화는 기온이 높을수록 잘 일어난다, 낮을수록 잘 일어난다. 높을수록. 그리고 물은 많을수록 적을수록, 많을수록 잘 일어난다. 앞에서 했던 거잖아요. 자, 아무튼 그래서 석회암이라고 하는 거 알아두셔야 돼요. 자, 분포는 석회암이 있는 곳에 있으니까 우리나라는 석회암이 고생대 전기의 해성층인 조선 누층군에 석회암이 분포하죠. 그래서 옥천 습곡대랑 그 다음에 평남 분지 지역에 석회암이 분포해서 우리가 한 달쯤 지나서 기억이 가물가물할 수도 있는데 우리 그 위치 외웠었잖아요. 그래서 석회암 여기 분포하니까 카르스트 지형도 여기에 분포를 하는 거죠. 그리고 북한 지역은 우리가 지금 가볼 수 없으니까 여기만 주로 물어보는 거고요. 자, 이제 여기를 이제 지도로 표시하면 이렇게 되는데 행정구역으로 표시를 하게 되면 중요한 몇 군데는 좀 적을게요. 자, 제일 유명한 데는 충청북도 북동부 지역, 충청북도 중에 강원도랑 제일 가까이에 있는 지역, 여기가 단양이에요. 단양. <clears throat> 충청북도 단양. 한 군데 알아두시면 되고요. 그 다음 경상북도 북부는 역시 강원도랑 다 있는 곳 여기거든요. 여기가 경상북도 울진이에요. 울진.
그리고 강원도 남부는 이제 조금 넓은데 삼척, 태백, 정선, 영월. 다시 삼척, 태백, 정선, 영월 이렇게 네 군데 적어 놓으시고요. 그런데 여기는 이제 네 개나 되다 보니까 <clears throat> 정확하게 이름을 외울 필요는 없고 강원도 남쪽이랑 강원도랑 붙어 있는 충청북도, 경상북도가 석회암 지대가 유명하다. 그렇게 정리하시면 좀 좋을 거예요. 넘어갈게요. 자, 주요 지형은 자, 첫 번째 돌리네. 돌리네. 자, 석회암은 이제 있으면 하늘에서 비가 떨어지면 그 빗물이 지하로 스며들잖아요. 근데 지표면이 완전히 고른 건 아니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이렇게 움푹 꺼진 데가 있으면, 들어간 데가 있으면 빗물이 거기서 모여가지고 더 많이 지하로 스며들겠죠. 그 과정에서 또 석회암이 더 많이 용식이 되고 그게 되풀이 되다 보면은 이렇게 봤더니 커다란 깔때기 모양으로 생긴 웅덩이가 만들어져요. 그게 계속 진행이 되다 보면 자, 그렇게 만들어진 석회암 지대에서 빗물이 지하로 스며드는 구멍 주변으로 빗물이 용식돼서 형성된 깔때기 모양의 움푹 꺼진 지형을 돌리네라고 한다. 체크를 좀 해두세요. 그리고 돌리네 가운데에는 이제 물이 지하로 스며드는 구멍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 구멍을 우리가 싱크대, 물이 빠져나가는 곳이잖아요. 싱크홀이라고 불러요. 됐어요? 이걸 돌리네라고 한다. 지금 말을 할까 말까 지금 이제 고민 중이긴 한데, 그러니까 내가 지리교육과에 입학했을 때 말을 지금 하기로 한 거예요. 입학했을 때 선배들이 이름을 보고서 야, 너는 지리를 해야 된다 <laughs> 라고 하더니만 좀 지나더니만 야, 정우야, 선배들이 야, 너는 어째 얼굴에 지형이 있다면서 나보고 역시 지리를 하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왜 웃어? <laughs> 자, 그래서 이렇게 내가 말을 했는지 모르겠는데 사람마다 이렇게 이마뼈가 튀어나온 정도와 눈이 들어간 정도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난 살면서 우리나라 토종 한국인 중에 나보다 눈이 많이 들어간 사람을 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선배들이 야, 너는 눈에 돌리네가 있다면서 <laughs> 그러면서 지리를 하라 그러더라고요. 아무튼 그래서 가끔 안경을, 아니, 가끔 벗는 건 아니죠. 그래서 이제 안경 쓰고 있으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안경을 벗으면 눈이 되게 많이 들어갔거든. 되게 그러니까 토종 한국인하고 좀 달라요. 옆모습을 이렇게 보면은 자, 돌리네 두 개가 눈에 얼굴에 있는 거야. 그래서 나만의 약간 슬픔이라기보다는 야외에서 단체 사진을 찍잖아요. 아, 나만 눈이 새카매. <laughs> 아무튼 그래서 돌리네. 그래서 지리 선생님 얼굴에는 돌리네가 두 개가 있다라고 알고 있으시면 돼요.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돌리네 주변은 당연히 석회암인데 주변에서 모여든 토사가 쌓여서 두꺼운 토양층이 형성되어 있으며, 그러니까 물이 그 돌리네 가운데로 이렇게 모이는 동안 주변에서 흙이나 모래 같은 것들이 계속 같이 이동해 올 거 아니야? 어쨌든 거기에 흙이 두껍게 형성되어 있으며 주로 밭으로 이용된다. 아니, 물이 빠져나가는 곳이니까 지표수는 없어요. 지표면에 물이 부족하니까 논농사는 지을 수가 없고 밭농사로 이용된다. 자, 그다음 하나만 더 적어 놓을게요. 자, 이제 이런 밭을 특정 지역, 단양이거든요. 특정 지역에서는 연못 모양으로 생긴 밭이라 그래서, 연못 물을 빼면 당연히 움푹 꺼져 있을 거 아니야? 웅덩이잖아. 그런 밭이라 그래서 못밭이라고 그래요. 못밭. 연못밭, 그러니까 못밭, 연 빼고 단양 지역에서는 그렇게 부른다고 하더라고요. 그다음 용식작용이 진행되면서 돌리네는 시간이 지나면 당연히 점점 점점 커져요. 그래서 따로 떨어져 있던 돌리네가 더 커져가지고 합쳐져 버린 거. 그런 걸 우발라라고 부르는데 뭐 이 용어를 직접 물어보진 않아요. 그냥 돌리네라고만 알고 있으면 돼요. 웃지 마, 이씨. <laughs> 나는 이상한 줄 몰랐단 말이야. 왜냐면 우리 외가 쪽 식구들이 다 이래. 그래서 그냥 난 자연스러운 줄 알았지. 나중에 알고 봤더니 다른 사람들은 이렇게 가다가 뭔가 벽에 부딪히잖아. 그러면 이제 코가 제일 먼저 부딪히거나 그러는데 나는 이마가 먼저 부딪히고요. <laughs> 그리고 아무튼 눈이 많이 들어갔더라고. 우리 집에 가면은 말했던 것 같은데 절반은 색약이야. 외할아버지 외할머니가 색약이다 보니까 외가 쪽은 다 색약이고요. 설날이나 이제 추석 때 우리 식구들 모이잖아. 엄마부터 해가지고 절반은 색약이야. 그거 난 색약이 또 이렇게 이상하지 않아. <laughs> 우리 집안 식구들 절반은 이제 색깔 구별 잘 못하니까. 마찬가지로 얼굴이 다 이렇게 생겼다고. <laughs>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 <clears throat> 석회동굴 체크할게요. 석회동굴은 용암동굴하고 비교해서 자주 물어봐요. 자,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거 정리하자면 용암동굴은 어느 지질시대랑 관련이 있냐면 신생대. 그렇죠? 그 다음에 석회동굴은 석회암이랑 관련이 있으니까 고생대. 그렇죠? 그리고 만들어진 시기는, 그러니까 만들어지는 과정, 석회동굴은 되게 오랜 시간에 걸쳐서 만들어지고 용암동굴은 짧은 상대적으로, 깜짝이야. 당황했어. <clears throat> 용암동굴은 상대적으로 짧은 기간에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내부 구조를 봤더니 석회동굴은 우리가 뭐 사진으로도 많이 봤잖아. 많이라기보다는 한번 보면 잘 안 잊어버리거든요. 되게 복잡하고 화려하고 아기자기하고. 근데 용암동굴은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것처럼 용암이 쓱 흘러가면서 만들어진 그냥 물결 무늬 정도.
그래서 석회동굴은 사람들이 정말 많이 찾는데 용암동굴은 제주도 간 김에 들르지 용암동굴 보려고 제주도를 가는 사람은 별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 자, 아무튼 정리할게요. 자, 석회암 지대에서 지하수의 용식작용을 받아 형성된 동굴로 전리밀도가 높은 지역에서 잘 발달한다. 자, 이제 설명할게요. 이게 무슨 말인지. 자, 여러분들 지표면이 이렇게 있고 이쪽은 지하예요. 그리고 여기는 지금 석회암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이 빗물이 땅으로 스며들어가지고 지하수 형태로 다른 데로 이렇게 흘러가겠죠. 그 지하수가 흐르면서 석회암을 조금씩 조금씩 녹으면서 지하에는 이제 지하수가 흐르는 이런 통로가 생기는 거죠. 그러다가 얘가 계속 흐르다 보면 다른 물길이 생기면서 뭐 용식을 하다 보면 다른 데가 뭐 뚫리면서 여기에 물이 차 있다가 물이 쓱 다른 데로 빠져나가기도 해요. 그래서 여기가 텅 비게 되면 동굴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만들어지는 게 석회 동굴이에요. 그런 의미예요. 자, 그런데 전리 밀도가 높다라고 하는 말은, 자, 물이 이렇게 어쨌든 스며들거나 흐를 때 용식작용이 잘 일어나려면 암석의 틈이 많을수록 당연히 잘 녹겠죠. 우리가 쉽게 말하면 설탕을 덩어리째 큰 거 그거 녹이려면 잘 안 녹지만 부숴서 가루로 만들어서 녹이면 훨씬 잘 녹는 것처럼 석회암에도 전리, 이게 틈이라 그랬잖아. 이게 더 촘촘하게 있을수록 잘 녹으니까 그런 곳에서 석회 동굴이 잘 만들어진다. 그런 뜻이에요. 자, 그리고 석회암이 물에 녹아서 이렇게 정말 사라지기도 하지만 반대로 설탕물 이렇게 물을 증발시키면 다시 설탕이 만들어지죠. 그런 것처럼 이제 동굴이 만들어진 다음에 동굴 내부에서는 물이 이렇게 증발 같은 거 하면서 그 반대 화학작용이 일어나면서 종유석, 석순, 석주나 아니면 아기자기한 그런 지형들이 만들어지는 거죠. 자, 아무튼 그래서 되게 화려하다, 예쁘다. 자, 그리고 그래서 관광 자원으로 많이 활용되는데요. 자, 이름을 외울 필요는 없고요. 이런 동굴들이 되게 유명한데 단양, 영월, 삼척, 아까 위에서 적었던 행정구역이잖아요. 이런 곳에 석회 동굴이 있더라. 됐죠? 그렇게만 비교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clears throat> 토양과 자원 여기까지 하고 최대한 좀 빨리 끝내고 오늘은 수업 좀 일찍 끝낼게요. 자, <clears throat> 석회암 풍화토. 자, 우리가 풍화라고 하는 건 암석이 부서진 다음에 그게 다른 데로 이동하지 않고 그 자리에 머물 때 풍화라 그랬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흙이 만들어지는 건 그 자리에 있는 바위가, 암석이 오랫동안 부서져서 풍화돼서 만들어져요. 그래서 석회암 풍화토는 정말 거기에 있는 석회암이 부서져서 만들어진 토양. 됐죠? 석회암 풍화토. 자, 이걸 따로 지금 이렇게 교재에서 다루는 이유는 석회암이 독특하기 때문에 거기에 있는 흙도 좀 독특해요.
이제 설명할게요. 자, 얘가 뭐가 독특하냐? 색깔이 붉은색이에요. 자, 암석이 별로 독특하지 않다. 그냥 무난무난하다. 그러면 결국 흙은, 거기서 만들어진 흙은 기후에 의해서 결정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듣고 잊어버리세요. 자, 우리가 예를 들면 화강암이 있어. 그럼 우리나라에서 화강암이 부서져가지고 흙이 만들어질 때는, 자, 우리 주변 뒤에 있는 산에 가서 보면은, 물론 여기는 변성암이긴 하지만, 자, 흙 색깔이 무슨 색깔이에요? 온대 기후에서는 흙 색깔이 갈색으로 만들어져요. 근데 열대 기후에서는 똑같은 암석인데 기후가 다르잖아. 열대 기후에서는 빨간색 토양이 만들어져요. 자, 이건 암석이 큰 특징이 없을 때 기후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건데, 석회암은 암석의 특징이 워낙 독특해가지고 기후하고 상관없이 석회암이 열대 기후에 있건 온대 기후에 있건 냉대 기후에 있건 석회암이 있는 곳에서는 빨간색, 붉은색 토양이 만들어진다. 자, 그리고 그 과정은 설명을 할 텐데 듣고 잊어버리셔도 돼요. 이건 화학이니까. 그것까지 하기에는 뇌 용량이. 자, 아무튼 자, 여러분들 석회암의 주 성분은 CaCO3라 그러는데 탄산칼슘이에요. 조개 껍데기, 그 다음에 달걀 껍질 생각하면 되는데 얘는 시멘트의 원료가 돼요. 자, 얘는 기본적으로 무슨 색깔이냐면 회색. 시멘트 색깔이에요. 그런데 이제 순수하게 얘만 있는 건 아니고 CaCO3와 함께 여러 가지 그냥 기본적인 어떤 불순물들, 토양을 이루는 기본 물질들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얘가 오랜 시간이 지나면 비가 내리고 물이 스며들면서 무엇을 녹여내냐면 CaCO3를 녹여내는 거예요. 그러니까 석회암 자체는 회색인데, 밝은 색인데 오랜 시간이 지나면 그 밝은색 성분이 물에 녹아서 없어져 버리는 거죠. 됐니? 그래서 석회암이 풍화돼서 만들어진 토양은 이제 CaCO3는 다른 데로 가버리고요. 원래 토양을 이루는 물질들이 이렇게 남게 되는데 원래 토양 속에는 철 성분이 되게 많아요. 자, 철이 녹슨다, 산소랑 만난다. 녹슨 철, 산화철은 붉은색. 그래서 석회암이 있는 곳에서는 CaCO3 성분이 다 용식돼서 넘어 다른 데로 다 가버리면 남아있는 철분 등 금속 성분이 녹슬어서 붉은색을 띠게 된다. 그래서 석회암 풍화토 독특해서 다루는 거예요. 끝. 됐죠? 자, 참고로 여러분들 한자 중에 붉은색을 뜻하는 한자가 되게 많아요. 뭐 붉을 적자, 뭐 붉을 주자, 그 중에 붉을 단자도 있어요. 그러니까 단양이라고 하는 동네 이름이 붉을 단이에요. 그 단양이 대표적인 카르스트 지형인데 석회암이 분포하는 곳인데 거기에 갔더니 흙 색깔이 빨간색인 거야. 그래서 단양이라는 이름도 영향을 받지 않았을까?
자, 그리고 석회석, 시멘트 공업의 원료로 이용된다 정도만 체크하시면 돼요. 자, 이제 참고로 혹시 여러분들 친척들 중에 여기 카르스트 지형이 있는 곳, 석회암이 있는 곳에 사는 사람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왜? <laughs> 자, 석회암이 있는 곳에서는 우리가 지하수나 그런 걸 곧바로 그냥 마실 수가 없어요. 왜냐면 그 물 속에 석회암이 녹아있는 것들이 많이 있어서 그걸 그냥 먹었다가는 몸속에서 결석 같은 게 너무 많이 생겨요. 살 수가 없어. 그래서 석회암이 많이 있는 지대에서는 이제 물을 끓이거나 아니면 다른 방법으로 해서 먹거든요. 그래서 술도 발달하고요. 좀 독특해. 그래서 여러분들 유럽 애들이 거기 자기네들 지하수 곧바로 먹는 거 안 먹는 거 알고 있죠? 수돗물도 안 먹어요, 걔네들은. 그 이유가 뭐냐면 그네들 동네에 석회암이 되게 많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맥주 만들어서 먹는 거고요. 맥주를 물 대신 먹는 거지. <laughs> 근데 이제 우리나라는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석회암이 별로 없으니까 그냥 깨끗하게 물을 먹을 수 있는데 단양이나 이런 동네는 지하수 못 먹어요. 수돗물도 못 먹어요. 생수 사서 먹어야 되는 거예요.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 석회석, 시멘트 공업의 주요 원료가 되는데, 자, 이제 이렇게만 나오지만 얘 문제점 하나만 알려줄게요. 자, 우리나라에서 시멘트 어마어마하게 쓰죠. 아파트 지어야 되고, 뭐 다리 만들어야 되고, 뭐 건물 지어야 되고, 도로 깔아야 되고, 시멘트를 어마어마하게 이렇게 쓰는데, 그러다 보니까 석회암도 어마어마하게 캐내요. 그래서 석회암으로 이루어진 산이 있으면 그냥 산 자체가 아예 없어지기도 해요. 조금 이따가 위성사진 보여줄게요. 그래서 환경 문제가 되게 심각하다. 그리고 석회암을 가루로 만들어가지고 시멘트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 먼지가 날리잖아요. 그 단양이나 뭐 영월이나 이런 데 가면 시멘트 공장 주변에 있는 집들은 지붕 위에 하얀 그 석회암 가루 있죠. 이게 막 이렇게 눈처럼 덮여 있기도 해요. 어쨌든 모든 게 장점만 있는 건 아니니까. 자, 넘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왼쪽에 있는 모식도는 돌리네 두 개가 합쳐지면 우리가 우발라, 뭐 그 정도만 하시면 되고요. 지하에는 석회동굴이 만들어지고 석회동굴은 되게 복잡하다. 그리고 위치 자체가 용암동굴은 제주도에만 있고 석회동굴은 아까 설명했던 그 지역에 있는 거고요. 그 다음 지형도 볼게요. 자, 지형도에서 일반적인 이제 육지랑 비슷한데 석회암이 있는 우리 카르스트 지형은 얘가 또 중요 특징이에요. 얘 체크 좀 할게요. 예. 자, 등고선은 등고선인데 얘는 뭐 조금 징그러워 보일 수도 있는데 가운데를 향해서 이렇게 뭔가 이게 털처럼 나 있죠.
자, 이런 등고선을 뭐라고 부르냐면요, 저하 등고선이라고 불러요. 저하 등고선. 자, 우리가 등고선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가운데 지점, 뭔가 제일 높은 지점을 뜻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여기를 1번이라 그러고 여기를 2번이라 그러면 2번보다 1번이 해발고도가 더 높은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세상에 보면은 봉우리들, 언덕들은 되게 많지만 움푹 꺼진 웅덩이는 거의 없거든. 그렇잖아. 그래서 등고선이라고 하는 건 아무 표시가 없으면 가장자리보다 여기 가운데 부분, 여기가 더 높다는 뜻인데, 근데 우리가 돌리네는 주변보다 가운데가 낮잖아요. 움푹 꺼져 있는 거잖아요. 자, 돌리네가 작은 건 뭐 우리 교실 하나만 하고요. 큰 건 뭐 우리 학교 운동장만 하기도 해요. 근데 어쨌든 얘가 움푹 꺼져 있으니까 이걸 표시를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가운데 쪽으로 뭔가 삐져나와 있다. 얘는 가운데 지점이 여기 가장자리 지점보다 해발고도가 낮다는 뜻이에요. 저하, 아래 저, 아래 하. 됐어요? 그리고 웅덩이가 좀 많이 깊다. 그러면 저하 등고선을 여러 개를 쓸 수도 있어요. 이렇게 표시하면 역시 여기보다 여기가 더 낮고 여기보다 여기가 더 낮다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이런 저하 등고선은 우리 한국지리 시간에는 딱 두 군데에서 나타나거든요. 하나는 화산 분화구, 움푹 꺼져 있잖아. 그리고 돌리네나 우발라. 그럼 차이점이 뭐냐? 자, 우리가 화산 분화구가 이렇게 생겼는데요. 얘를 등고선으로 표시한다. 대체로 동심원이 이렇게 있고요. 얘는 지금 봉우리를 나타낸 거야. 그리고 여기 꼭대기만 움푹 들어가 있는 거잖아. 이런 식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으면 화산이에요. 근데 돌리네, 우발라는 얘가 여러 개가 있고요. 모양도 불규칙해요. 자, 여기처럼 그래서 저하등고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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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하등고선. 그리고 여기 밭농사, 밭농사 이런 게 있으면 아, 여기는 카르스트 지형이구나, 돌리네구나 라고 알아보시면 되는 거죠. 됐죠? 자, 우리가 여기는 몇 번쯤 봤던 그 단양군이에요. 단양군. 자, 남한강에 이렇게 흐르면, 가미공야천이 흐르면 보호면 쪽에 하안 단구가 있었죠. 그래서 여기는 규모가 되게 커서 단양군청, 단양읍내가 여기 있는 거고요. 여기는 이제 도시는 아니지만 이렇게 농사를 짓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 농사를 짓는 곳을 봤더니 얘가 뭔가 반 모양이 그냥 동글동글 약간 뭐 이렇게 타원에 가깝다 그래야 되나? 좀 독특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네모 반듯한 그런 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지금 다 돌리네예요.
돌리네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석회암으로 이루어져 있잖아. 그래서 석회암을 이렇게 이용해가지고 시멘트를 만드는데 이게 지금 시멘트 공장이거든요. <laughs> 여기가 당연히 원래는 산이었는데 지금 다 파낸 거예요. 여기만 그런 게 아니라 우리나라의 시멘트 공장이 여러 군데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산 자체가 거의 없어져 버리기도 해요. 자, 이제 여러분들 나중에 나중에라기보다는 지금 이 모드에서는 거리를 잴 수 없긴 한데 뭐랑 비교하면 좀 쉬울까? 아무튼 여기 보면 뭐 감리, 교회, 뭐 마을, 집들이 있잖아. 되게 작게 보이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거리를 재면 한 3km? 한 2, 3km? 걸어서 한 30분 정도 걸어가야 되는 어마어마한 거리만큼 아예 산이 다 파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런 곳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위성사진을 보다 보면 이제 눈에 들어와요. 알면 보이거든요. 그래서 뭐 이 일대니까 뭐 한두 군데만 찾아볼게요. 더 이렇게 보다 보면 여기도 뭔가 있는데? 뭐야 이건? 아씨, 여기 원자력 발전소구나. <laughs> 잠시만요. 울진말 여기 있다. 자, 알면 보인다고. 여기도 이렇게 가서 봤더니 여기는 지금 삼척이거든요. 삼척시 금덕면. 여기도 지금 산 자체가 파여버린 거고요. 그 다음에 아마 이 근처에도 또 있을 거야. 여기도 있네. 여기도 지금 시멘트 만든다고 산 자체를 막 파내버리고 있는 거죠. 뭐 이게 꼭 나쁘다는 건 아니긴 한데 어쨌든 우리나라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니까 알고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자, 여기까지 해서 오늘 수업 마칠게요. 자, 혹시 궁금한 거 질문? 뭐 더 깊어지기도 하고 더 넓어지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봐봐. 단면도를 그리면은요. 여기 지표면이야. 그리고 돌리네가 이렇게 생겼어. 하나가 여기 이제 싱크홀이 있는 거고요. 여기에도 이제 돌리네가 생겼어요. 여기 싱크홀, 물이 빠져나가는 구멍이 있는 거고요. 시간이 지나면 물이 계속 스며들면서 비가 내리면서 스며들면서 돌리네가 점점 점점 커져요. 얘도 점점 점점 커져요. 그러다 보면 얘랑 얘랑 이제 만나버리는 거죠. 합쳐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돌리네가 하나가 있을 때는 대체로 뭐 원에 가깝겠죠. 그런데 옆에 있는 돌리네랑 합쳐지게 되면 이제 땅콩 모양 닮게 변하지 않겠니? 보통은 모양이 좀 복잡해지는 거죠. 자, 우리가 그러니까 지하수가 그러니까 비가 내려가지고 이제 얘가 이제 석회암 있는 곳에서 지하수 형태로 흐르잖아요. 근데 흐를 때 우리가 암석이라고 하는 게 균일하지 않고 어디 부분은 우리 절리 암석이 깨진 그 틈이 좀 밀도 촘촘하게 깨져 있는 곳이 있고, 그 다음에 어느 곳은 같은 석회암이지만 암석이 깨져 있는 틈이 조금 듬성듬성 있는 곳이 있어요. 그러면 이제 물이 스며들거나 지하수가 이렇게 땅속을 흐를 때 이렇게 흘러가다 보면 여기하고 여기하고 중에 여기가 당연히 더 용식이 잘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물이 자체가 스며들고 흐른다는 것 자체가 물이 석회암을 녹일 수 있는 곳 또는 틈이 있는 곳으로 이제 물이 흐르다 보니까 더 녹이게 되고 그런 곳에 석회 동굴이 만들어질 수 있는 그런 어떤 뭐 통로라 그래야 되나? 동굴? 그런 게 만들어지는 거죠. 전리밀도. 그러니까 암석이란 게 균일하지 않아서. 참고로 여러분들 이렇게 잠깐만 볼래요? 그냥 한국 지리는 아니고 세계 지리라기보다는 그냥 되게 유명한 관광지예요. 우리나라가 아니고. 어머, 마라톤 속력 계산기. 자, 중국에 가면 한자로는 계림, 그 다음에 뭐 중국어 발음으로는 구이린이라고 보통 말을 하는데, 자, 이렇게 생긴 동네가 있어요. 이렇게 생긴 동네가. 자, 산이야, 산. 자, 그런데 우리나라에 있는 산하고는 모양이 많이 다르죠. 자, 우리나라 산은 경사가 그래도 이렇게 좀 완만한 편인데, 얘는 따로따로 독립해 있는데 하나하나가 마치 탑처럼 되게 경사가 급하잖아요. 자, 이건 왜 만들어진 거냐면 얘도 석회암이 있는 곳에서 만들어져요. 석회암이 있는 곳에서. 다시 좀 뚜렷한 사진 볼게요. 그래서 이런 데가 되게 유명한 관광지예요. 되게 유명한 관광지인데, 그럼 얘는 왜 만들어지는 거냐? 원래는 여기 두껍게 석회암이 다 이렇게 있는 곳인데, 우리나라보다 좀 덥고 비가 많이 내리는 곳에서 보통 이런 지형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이제 석회암이 용식을 받는 과정에서 얘가 균일하지 않다 보니까 전리밀도 틈이 많이 있는 부분은 더 빨리 용식이 되니까 다 깎여가지고 없어진 거고요. 이런 부분은 상대적으로 전리밀도 틈이 별로 없다 보니까 오랫동안 남아가지고 지금 이렇게 산 형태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전리밀도 차이인 거예요. 그래서 이게 보면 이게 한 5층, 6층 되는 건물인데 이 높이가 지금 뭐 한 200m 그쯤 되는 것 같아요. 100m, 200m 정도. 얘가 탑처럼 수도 없이 이렇게 있어요. 얘가 이제 외국에 있는 카르스트 지형. 물론 여기도 석회동굴 있고요. 여기 가면 흙 색깔이 또 빨간색이에요.